A는 일, 이, 삼, 사, 오 다섯 개, B는 육, 칠, 팔, 구 네 개의 원소가 있는데요. A에서 B로의 함수라고 했어요. 그럼 얘가 치역이 되고, 아, 고, 정의역이 되고 여기가 공역이 되죠. 이때 함수, 만족하는 함수는요, 이 네 개가 이 다섯 개한테 화살을 받는 거죠. A는 화살 하나씩 쏘야, 반드시 쏴야 하고 B는 여러 개를 받아도 되기 때문에 사 파이 오가 돼서 사의 오 제곱은 천이십사가 되고요. 이 중에서 에프 삼은 팔과 같지 않다라고 했어요. 그러면 에프 삼은 팔이 되는 함수를 찾아볼까요? 그럼 삼의 함수값은 정해져 있어요. 그럼 삼은 빼놓고 공역은 육, 칠, 팔, 구 남아있고 정의역은 일, 이, 사, 오 남아있지요. 그래서 사 파이 사는 사의 네 제곱이니까 이백오십육이 돼요. 그런데 에프 삼은 팔과 같지 않다라고 했으니까 에프 삼은 팔이 되는 경우를 빼줘야 되겠죠. 그래서 천이십사 빼기 이백오십육 하면 칠백육십팔이 된다.